안녕하세요. 교정의 신 리샘TV의 마스코트 친절한 리샘씨입니다. 턱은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관절이니만큼 턱관절에 피로가 쌓이지 않은 성인은 사실 거의 없다고 보아도 무방합니다. 턱관절의 피로 누적은 통증이나 소리 등의 증상을 유발시키기도 하고 턱선을 무너뜨리는 요인이기도 합니다. 턱과 턱관절이 균형 있게 관리되면 이렇게 군살 없이 아름다운 턱선과 목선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턱관절에 문제가 장시간 누적되면서 살이 찌면 이렇게 턱과 목이 하나로 뭉치면서 가동 범위가 줄어들고 기능은 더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리샘 자가교정 1탄, 건강한 턱관절은 물론 날렵한 턱선 관리를 위해서도 꼭 필요한 턱관절 완전 이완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총 6가지 동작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오늘 영상의 추천 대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 턱관절에 문제가 있는 모든 분들. 둘, 턱비대칭, 무턱, 주걱턱 등 턱 위치가 좋지 않은 분들. 셋, 하루 종일 수고하는 턱의 피로를 풀어주고 싶은 분들. 넷, 턱선을 둔탁하지 않게 관리하고 싶은 분들 모두에게 도움이 됩니다. 영상의 뒷부분에 자가교정을 통해 효과를 보는 법과 주의사항을 정리해 드렸으니 영상을 끝까지 꼭 확인해 주세요. 자, 턱관절 완전 이완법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턱 중심부터 턱선을 따라 턱 안쪽 근육을 이완시킵니다. 앞턱 아래쪽에는 악이복근, 설골근 등 작은 근육들이 붙어 있는데 입을 벌리거나 삼키는 동작에 관여하며 이중턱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신경 쓰셔야 하는 부위입니다. 주먹을 쥐고 양 엄지손가락을 턱 아래로 넣어 꾹 눌러주시면 되고 중심 포인트부터 턱 각까지 1cm 간격으로 4포인트 이동하시면 됩니다. 책상에 팔을 올리고 머리의 무게로 지압하시면 자극을 주기가 좀 더 용이합니다. 양 엄지손가락으로 턱뼈 안쪽을 꾹 누른 상태에서 5초 유지합니다. 1cm 옆 포인트로 이동하여 꾹 눌러 유지해주세요. 다음 포인트로 이동하여 꾹 눌러줍니다. 턱에서는 힘을 빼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 포인트, 턱뼈 안쪽을 깊숙이 자극합니다. 두 번째, 턱 각에서 귀 뒤까지 세 포인트를 이완시켜주는 동작입니다. 이 포인트에는 예풍혈, 천용혈이 있고 근육으로는 내익상근 부위입니다. 내익상근은 턱을 올리거나 내밀 때 쓰는 근육으로 문제가 생기면 턱과 입안, 귀 쪽까지의 통증과 턱 비대칭을 유발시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많이 굳어져 있는 부위니만큼 꼼꼼하게 풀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턱뼈의 바깥쪽에는 교근이 붙어 있고 턱뼈의 안쪽에는 이 내익상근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근육을 누를 때에는 이와 같이 턱뼈 안쪽으로 손가락이 들어가도록 눌러주셔야 합니다. 이 포인트를 손가락으로 꾹 눌러 지압해 주셔도 좋지만 손가락을 세워서 턱 부위에 댄 다음 고개를 그 방향으로 기울여 머리의 무게로 눌러 지압을 하시면 더 좋습니다. 손가락을 세워 턱각 첫 번째 포인트에 대고 머리를 기울여 10초간 유지합니다. 6, 7, 8, 9, 10. 윗 포인트로 이동하여 손을 대고 머리를 기울여 줍니다. 손가락이 뼈 안쪽을 자극해 주어야 합니다. 7, 8, 9, 10. 마지막 포인트로 이동하여 자극합니다. 근육이 너무 굳은 분들은 손가락이 잘 들어가지 않을 수도 있지만 자극할 수 있는 만큼까지 자극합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포인트를 잡고 10초간 유지합니다. 5, 6, 7, 8, 9, 10. 두 번째 포인트로 이동하여 10초 유지합니다. 뼈가 아닌 근육을 누르는 느낌으로 눌러주세요. 마지막 포인트로 이동하여 10초 유지합니다. 목과 턱에는 힘을 빼주세요. 여기까지를 한 세트로 하여 총 3에서 5세트 정도 진행해 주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 귀 앞라인 경혈점 이완입니다. 귀의 시작점, 중간점, 끝점 세 부위가 이문, 천궁, 청회혈입니다. 구조적으로 턱관절과 가장 긴밀히 붙어있는 경혈이고 안면신경의 통로이기 때문에 이 부위를 소통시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귀 앞쪽 경혈을 위에서부터 하나씩 손가락으로 꾹 누르고 원을 그리듯 자극을 줍니다. 위에서부터 하나, 둘, 셋. 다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지막 하나, 둘, 셋. 네 번째, 외익상근 이완입니다. 외익상근은 입을 살짝 벌리거나 턱을 앞으로 내미는 동작에 관여하는데 이 근육에 문제가 생기면 턱 비대칭은 물론 통증, 소리 등 턱관절에서 나타날 수 있는 대부분의 문제 증상이 발현됩니다. 이 근육은 귓구멍 앞쪽에서 광대뼈 안쪽으로 위치해 있어서 손가락을 입안으로 넣어서 이완시켜줍니다.
엄지손가락을 입안으로 넣어 귀 앞에서 검지와 맞닿게 꽉 누른 상태에서 광대 라인을 따라 천천히 앞쪽으로 이동하면 됩니다.
엄지손가락을 입안으로 넣어 검지와 맞닿게 하여 꾹 누른 상태에서 광대 라인을 따라 앞볼까지 쭉 이동해 줍니다. 5회 반복합니다. 셋, 넷, 다섯. 반대 방향도 같은 방법으로 5회 진행합니다. 하나, 둘. 특별히 더 아픈 부위가 있다면 그 부분은 손가락으로 살살 풀어주셔도 좋습니다. 넷, 마지막 다섯.
다섯 번째, 교근 스트레칭입니다. 교근은 광대뼈 바로 아래에서 아래턱의 끝까지 붙어 있는데요. 주먹의 사면으로 광대 아래를 꾹 누른 상태에서 턱 끝까지 천천히 쓸어내립니다. 이때 턱이 벌어지면서 입은 자연스럽게 벌어지도록 해주시고 입을 벌리면서 아 하고 소리를 내보면 더 잘 됩니다. 또한 거울을 보면서 입이 벌어질 때 똑바로 벌어지도록 신경 써주세요.
주먹으로 광대 아래를 꾹 누르고 아 하면서 턱 끝까지 쓸어내려 교근을 최대한 스트레칭합니다. 5회 반복합니다. 셋, 쭉 쓸어내려줍니다. 넷, 쭉 쓸어내려줍니다. 마지막 쭉 쓸어내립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귀 앞라인 이완 스트레칭입니다. 양 엄지의 사면으로 옆광대의 헤어라인부터 아래턱의 끝까지 꾹 눌러 쓸면서 내려오는 것을 5회 반복합니다. 스트레칭의 경우 얼굴이 건조하다면 크림을 바르고 하셔도 좋습니다.
양 엄지 사면으로 광대 옆 헤어라인부터 아래턱 끝까지를 꾹 누른 상태에서 쓸어내리는 것을 5회 반복하여 마무리합니다. 넷, 쭉 쓸어내리고 마지막 다섯, 쭉 쓸어내려줍니다.
자, 여기까지가 턱관절 완전 이완을 위한 자가교정 방법입니다. 따라해 보신 분들은 턱 부위가 조금이라도 시원하고 가벼워진 것이 느껴지시죠?
마지막으로 효과 보는 법과 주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1차 교정으로 인한 통증이 완전히 없어진 다음에 2차를 진행하셔야 합니다. 1차 교정을 강하게 한 경우 그 부위의 통증이 수일 동안 유지되실 수도 있는데 반드시 2차 지압은 그 통증이 완전히 없어진 다음에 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교정의 강도는 해당 부위의 통증이 최대 하루 안에 완전히 소실되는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하시면서 적당히 조절하다 보면 요령이 생깁니다. 세 번째, 너무 아픈 부위는 강행하지 마시고 조금씩 천천히 진행해 주세요. 통증이 클수록 근육의 피로도가 매우 큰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때는 무리하지 마시고 조금씩 꾸준히 진행하시면 통증이 점점 완화되는 것이 느껴지실 거예요. 네 번째, 모든 동작은 이를 악 물고 하시거나 목이나 어깨에 힘이 들어간 상태에서 하시면 안 됩니다. 아파서 저절로 힘이 들어간다면 강도를 낮춰주세요. 다섯 번째, 양쪽 중 더 아픈 부위, 느낌이 더 센 부위는 더 안 좋은 부위입니다. 양쪽을 똑같이 하신 다음 안 좋은 부위는 몇 회 추가해서 진행해 주셔도 좋습니다. 진행하시면서 더 궁금한 점은 언제든 댓글로 문의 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턱관절 위치 안정 운동과 나무젓가락을 이용한 턱관절 교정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